오늘 본문은 엘리사가 엘리야의 뒤를 이어서 선지자 활동을 시작하는 초기에 있었던 두 가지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기적 사건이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여리고에 물이 좋지 않아서 사람들이 아이를 유산하는 일들이 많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이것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여리고는 종려나무 성읍이라고 알려졌죠. 그리고 어, 여리고 샘이 있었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여호수아에서 볼 수 있는데, 예, 그것을 볼 때 이 여리고는 물이 풍부하고 또한 비옥한 곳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 여호수아서를 보면 이 여호수아가 이제 여리고를 정복하죠. 가나안 땅에 이 여리고를 정복할 때 이 성을 다시 재건하지 못하도록 어, 말하지 않았습니까? 에, 그런데 이 엘리사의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엘리사의 스승인 이 엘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때가 아합왕 시대죠. 북이스라엘의 아합왕. 그 시대에 히엘이라는 사람이 여리고성을 다시 건축을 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했던 그 저주가 성취가 되죠. 그래서 여리고에 사는 사람들이 이 지금 이 엘리사 시대에 말하자면 언약적 저주 아래 놓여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것이 이 사람들이 비옥한 땅에 살고 있지만 정작 그 샘이 있는 곳에 물이 좋지 않아서 죽거나 유산하는 일들이 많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십 절에 오늘 본문을 보면은 엘리사 선지자가 이 여리고의 문제를 치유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러한 방법으로 새 대접에 소금을 조금 담아가지고 오라고 하죠. 그러자 여리고 사람들이 소금을 가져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물의 근원이 있는 곳으로 가서 그 소금을 뿌리면서 말하죠. 이 소금은 모세오경에서 보는 것처럼 제사 때 정결의식으로 주로 사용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선지자로서 그 직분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이 소금을 뿌린다는 것은 일종의 정결의식을 행하는 일종의 상징적인 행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한 행위를 하면서 이제 이십일 절에 선지자로서 주님의 말씀을 전하죠. 이십일 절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이 물을 맑게 고쳐놓았으니 다시는 이곳에서 사람들이 물 때문에 죽거나 유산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엘리사 선지자가 그 선지자적 직분을 이제 시작하는 것을 통해서 이 죽음과 불임의 땅, 이 여리고를 다시 생명과 생산이 가능한 땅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치유와 회복의 일들을 진행해 가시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고, 또 엘리사는 이제 엘리야 선지자를 계승한 그러한 선지자다라는 것을 입증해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이십삼 절의 두 번째 사건도 같은 맥락이에요. 엘리사 선지자가 엘리야를 계승한 선지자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어요. 이십삼 절을 보시면 엘리사가 여리고를 떠나서 이제 베델로 가죠. 베델로 올라가는 길에 이 베델의 그 어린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서 엘리사 선지자를 보고 놀립니다. 대머리야 꺼져라, 대머리야 꺼져라 이렇게 조롱을 하며 놀려대죠. 이십사 절에 엘리사가 그들을 보고서 돌아서서 그들을 보고서 어떻게 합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저주해요. 그러자 곧 두 마리의 곰이 숲에서 나와서 마흔두 명이나 되는 그 아이들을 찢어 죽이는 그러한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사실 이 사건만 보면 너무나 가혹한 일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주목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이 성경에 지금 작은 아이들, 아이들로 표현된 이 아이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어린 아이가 아닙니다. 어, 청소년 내지 예, 아마도 청년에 가까운 그런 어, 아이들로 어, 그, 어, 그 단어는 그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청소년이나 어, 청년이 지금 적어도 마흔두 명이나 되는 그러한 적지 않은, 말하자면 집단적으로 엘리사 선지자를 조롱하고 있는 거예요. 의도적인 것이죠. 이 청년들이 사용한 조롱하다, 놀려댔다 이런 표현은 구약 성경에 세 번 정도밖에 안 나와요. 아주 드문 단어죠. 그런데 그때마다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단순한 놀리는 게 아니에요. 아주 심한 모욕을 하고 조롱하고 멸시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선지서에 다 나와요. 에스겔에 나오고 하박국에 나오는데 어떻게 이런 심한 말을 이 아이들이, 이 청소년들이, 이 청년들이 했을까 싶을 정도로 엘리사 선지자를 조롱하면서 또 우습게 여겼던 것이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이들이 표현한 단어예요. 꺼져라, 꺼져라 그러죠. 대머리야 꺼져라, 대머리야 꺼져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이 아이들이 어디서 나왔냐면 베델에서 나온 아이들이에요. 이 베델 사람들은 어, 이 길갈에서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길갈에서 일어났던 이야기를 알고 있어요. 어떤 일입니까? 엘리야 선지자가 승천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그런 소식을 이미 접하였으리라고 봅니다. 그런데도 어, 이 베델의 아이들은, 그 청년들은, 아니 베델의 사람들은 뭐 그것을 안중에 없던지 아니면은 뭐 무시하든지 아니면 믿으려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지금 꺼져라 라고 말하는 것은 뭐냐면은 너의 스승이 승천했다는데 하늘로 올라갔다는데 그걸 비꼬면서 하는 말이야. 너도 한번 그렇게 해봐라. 그러면서 어, 하늘로 올라가 봐라. 이런 식으로 비꼬면서 놀렸던 겁니다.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보면은 엘리사 선지자를 반대하고 멸시하고 조롱하는 것으로 보이고 실제적으로는 뭐예요? 그 엘리사를 선지자로 세운 하나님을 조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는 겁니다. 그런 마음이 이 아이들의, 이 청소년들의, 청년들의 모습에서 여실히 그냥 나왔던 것이죠. 그러니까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그 아이들이 그렇다는 건 뭐예요? 그 도시 전반이 그렇다는 거예요. 아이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청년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어린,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베델 전체가 그랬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베델이라는 도시를 익히 알고 있죠. 베델은 어떤 도시입니까? 사실 베델은 그 뜻 자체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그런 베델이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에 있어서 전통적으로 가장 유서 깊은 도시 중에 하나예요. 말하자면 성지 같은 곳입니다. 아브라함이 처음 장막을 치고 단을 쌓은 곳이 베델이었어요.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권을 속여서 빼앗고 이삭으로부터 축복을 받은 후에 도망가다가 하나님을 만난 곳이 베델이었어요. 또 베델은 사무엘 선지자가 활동했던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둔 곳이 베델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델은 하나님을 만난 곳이고 거룩한 성지 같은 그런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영적인 성지인 도시 베델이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분단이 되면서 영적 타락의 중심지가 된 겁니다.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이 어떤 일을 합니까? 이 베델에다가 금송아지 제단을 세우고 예배 처소를 마련해요. 백성들이 남유다로 예루살렘 성전을 그리워하면서 자꾸 거기로 가려고 하니까 그걸 막으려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최북단인 단에다가 그리고 최남단인 베델에다가 제단을 세우고 어, 거기를 예, 거기에 예배 처소를 마련해서 그때부터 이 베델은 영적인 성지가 아니라 우상숭배의 중심지로 전락하는 겁니다. 그, 그때부터 계속해서 지금 이 아합 왕 때, 이 엘리야 선지자가 활동할 때 아주 가장 극에 달았던 것이고 그것이 이 도시 안에 만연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른아이 할 것 없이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는 그런 것이 익숙해 있었던 것이죠. 그야말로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이 집이 되어야 할 베델이 오히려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자기 만족을 위해서 우상을 따르고 불순종하는 그런 언약 백성들, 어린아이, 청소년, 청년들까지도 노골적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부정하고 경, 선지자를 경멸할 정도로 만연했던 이 불신앙의 소굴이 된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에 보면은 들짐승이 아이들이 공격하는 건 하나님의 심판의 표시예요. 레위기 이십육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거역하여 나의 말에 순종하지 않으면 나도 너희에게 너희가 지은 죄보다 일곱 배나 벌을 더 내리겠다. 들짐승을 보내서 너희에게 대들게 하겠다. 그 짐승들은 너희의 아이들을 움켜가고 너희의 가축떼를 죽일 것이며 너희의 수가 줄어서 너희가 다니는 길도 한산할 것이다. 지금 이 베델의 아이들이, 이 청소년 청년들이 집단적으로 엘리사 선지자를 조롱할 때 곰 두 마리가 나와서 이들을 죽인 사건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던 거예요. 또한 엘리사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지자라는 것을 증명하는 그러한 일이기도 했던 것이죠. 우리가 구약의 역사를 좀 넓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특히 이 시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이후에 계속되는 선지, 선지자들을 보내시죠. 그래서 끊임없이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에게. 그런데 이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우상숭배를 일삼죠. 결국 북이스라엘은 주전 칠백이십일 년에 아시리아 군대에게 짓밟히고 식민지가 됩니다. 곰이나 맹수보다 더 무서운 아시리아의 군대에게 짓밟히고 먹잇감이 돼버린 것입니다. 베델이 그 중심지였던 것이죠. 베델이 지금 이 사건을 통해서 회개했다면 아마 나중에 더 그런 끔찍한 재앙을 막을 수 있었을지도 몰라요. 이런 맥락에서 보면은 이 오늘 본문의 사건은 그저 선지자를 조롱한 것에 대한 보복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기록하지도 않았겠죠. 하나님의 잔인하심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에요. 오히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그 언약 백성들을 향하여 갖고 계신 인내와 사랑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죄와 타락이 만연해 있는 그러한 인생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고 하지만 결코 하나님의 백성답지 않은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작은 경고를 통해서 훨씬 더 큰 재앙을 방지하시기 위한 자비로우신 언약의 하나님의 인내와 사랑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 엘리사 선지자의 이제 성경 기록을 계속해서 보게 됩니다. 앞서 엘리야 선지자, 엘리사의 스승인 엘리야는 대략 한 여덟 번의 기적을 행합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대략 한 열여섯 번의 기적을 행해요. 거의 우리가 앞서 어제 보았던 것처럼 그야말로 문자적인 것처럼 갑절의 그런 기적을 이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와 또 그의 제자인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은혜와 치유의 사역을 진행하고 계셨던 거예요. 엘리사라는 이름의 뜻 자체가 구원의 하나님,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엘리사 선지자의 별명은 치유와 회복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치유와 회복의 선지자로서 엘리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치유와 은혜의 사역을 진행해 가고 계시는 거예요. 엘리사 선지자가 그 직분을 시작하는 초기부터 베델의 이 심판 사건이 있다는 걸 통해, 그리고 여리고의 그 회복의 사건을 통해 우리가 주목해야 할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 불순종한 모습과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설교하면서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면은 그렇게 말합니다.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셨다. 구약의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부름받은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의 거울이요 본보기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치유를, 치유라고 말한다면 이미 병들어 있다는 거예요. 병들어 있기 때문에 치유가 필요한 것이죠. 회복이라고 한다는 건 뭡니까? 돌아가야 할 곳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병들어 있는 것은 무엇이고 우리가 돌아가야 할 것은 무엇인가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을 찾고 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영혼의 빛이실 뿐만 아니라 영혼이 가진 생명의 능력이시고 또한 우리 영혼의 즐거움이시며 우리 몸과 영혼의 주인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경외함이 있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와 또 우리 가정들이 또 우리 다음 세대가 그리스도 안에서 늘 영적으로 재무장함으로써 하나님께서 택하신 거룩한 언약 백성의 공동체로서 자라가고 성숙하고 성장해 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